자, 이제 이천이십 년 유월 고일 학력평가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도 봐봐. 사 차 함수, 사 차 다항식을 일 차로 나눴을 때 뭐만 구해주면 된다. 우리는 나머지만 구해준다. 어차피 얘가 일 차로 나눴으니까 우리가 지금 써야 될 건 뭐다? 나머지 정리를 쓰면서 그냥 나머지만 슬쩍 뽑아내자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요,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을 가지고 다항식 나눈 다음에 관계식을 구해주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라는 녀석을 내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을 큐엑스라고 두고 나머지는 상수 r이라 두자. 이렇게 되면 끝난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보듯이 내가 지금 이제 해볼 수 있는 거는 x에다가 일을 슬쩍 집어넣게 되면 큐엑스까지 다 사라질 거고 나머지만 남는구나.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건 뭐다? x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가 되면서 요 값이 r이고요. 이 값은 얼마가 될 거다? 십오가 될 거다. 이렇게 되면 이 문제가 끝나는 거지. 정답은 사 번. 이렇게 찍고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얘도 나머지 정리를 사용해가지고 나머지만 슬쩍 뽑아내면 되는 거니까 내가 지금 이제 관계식을 적어놓고 난 다음에 x에다가 적절한 숫자를 대입하면서 나머지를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